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늘양식입니다. <clears throat> 십일월 사일이고요. 자, 오늘 열다섯 가지 품종, 뭐 엽배도 있고 명명품도 있고 해서 다양하게 열다섯 가지 품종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출발할게요. 자, 일 번입니다. 일 번 엽성의 서반이에요. 뭐 쫑대 하나에서 신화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신화가 보시면은 어, 상당히 이제 서성을 많이 띄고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그래서 사뭇 꽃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품종이고요. 자, 모축에도 이렇게 반성들이 다 깔려 있는 편이 아주 좋아요. 모축은 십사에 일 점 영까지 나오고요. 뭐 신화촉은 이제 요거는 한 지금 현재 영 점 육오 정도 이렇게 나옵니다. 자, 뿌리는 이 정도의 새뿌리 나오고 있고, 벌브도 네 개나 돼요. 벌브도 네 개 되고, 이렇게 해서 한번 키워보시라고요. 어, 가격은 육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육만 원. 이렇게 엽성이 상당히 좋아요. 신화촉도 아주 이쁘게 이렇게 무늬가 이제 서성을 많이 띄고 나오죠. 이렇게 나옵니다. 하여튼 일 번 가격은 육만 원 책정을 했어요. 이 번입니다. 이 번 황금소입니다. 황화소심 황금소 두 촉짜리고요. 뿌리 이 정도 주고, 뒷대지만은 충분히 신화는 여기 보시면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어, 두 촉 십칠에 영 점 칠까지 나와요. 십칠에 영 점 칠까지 나오고, 가격은 십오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황금소 두 촉 십칠에 영 점 칠, 어, 여기 영 점 육오에서 영 점 칠 나와요. 영 점 육오에서 영 점 칠 나오고, 황금소, 그래도 황금소 같은 경우에는 인기 품종이죠. 이렇게 뿌리 이 정도 괜찮고요. 어, 충분히 신화 벌브도 하나 있고 충분히 신화를 받을 수 있습니다. 충분히 해요. 자, 이 번 황금소였습니다. 십오만 원 책정했습니다. 삼 번입니다. 삼 번 입엽성의 삼 반 노코예요. 촉수 세 촉이고요. 자, 이게 전 신화를 두 개나 이렇게 받았는데 무늬가 어, 변함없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뿌리가 좀 짧아요. 짧지만 어, 충분히 키울 수 있고요. 어, 발전을 많이 하고 있는 삼 반 노코로 삼 반 중트로도 여기 보시면 이렇게 들어있는 그런 계시고요.
어, 변이 청의 어, 입엽성이라 어, 나름대로 보기가 좋은 그런 개체입니다. 세척이고 십육에 영 점 칠오 이렇게 나와요. 십육에 영 점 칠오 나오고 가격은 팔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팔만 원, 팔만 원 놓고 이렇게 다 들어있는, 전입장에 다 들어있는 노코예요. 이렇게 이렇게. 자, 팔만 원 책정했어요. 자, 사 번입니다. 사 번 입엽성의 설백 복륜입니다. 어, 설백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 끝이 좀 안 타야 되는데 타는 경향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어, 좀 많아요. 어, 일품관도 그러고 음, 관리만 좀 잘 못하면은 이렇게 타는 흔적들이 있습니다. 하여튼 설백 복륜이고 입엽성이고 후육질이에요. 까랑까랑합니다. 한쪽이고 신화 하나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자, 뿌리는 이 정도고요. 양호합니다. 이렇게 어, 이제 타는 형상이 있는데요. 어, 새뿌리 내리고 있고 하기 때문에 양호하고, 자, 이거 육만 원 책정했습니다. 십 센티미터에 영 점 육이에요. 십 센티미터에 영 점 육이고 육만 원. 엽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후육질에 골이 깊어요. 이렇게. 하여튼 자, 사 번 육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자, 오 번입니다. 환엽의 호피예요. 어, 두 촉짜리고요. 자, 모초가 완전 발색이 잘 되어 있죠. 자, 이제 전진 쪽에서는 발색이 되어지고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뿌리는 이 정도고요. 자, 두 촉. 자, 환엽의 호피고요. 어, 칠만 원 책정했습니다. 십육에 일 점 영까지 나와요. 십육에 일 점 영까지 나오고 가격은 칠만 원 책정을 했어요. 이렇게. 문이 발색이 잘 되면 이쁠 것 같습니다. 자, 뿌리는 이 정도고요. 자, 이렇게 전진이에요. 어, 어, 오 번 환엽의 호피였습니다. 육 번입니다. 육 번 이게 엽성의 삼 반 중투예요. 다, 자, 두 촉이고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이런데 보시면, 어, 무늬가, 어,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변이 좋아요. 삼 반 중투로 들어있죠. 자, 여기도 변이 후육질의 그런 개체고요. 이렇게 삼 반 중투로 다 들어 있습니다. 어, 까닥지변이라고 볼 수 있고요. 후육질의 어, 그런 개체거든요. 까랑까랑합니다. 엽성이 상당히 후육이에요. 이렇게. 자, 두 촉에 자마도 하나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뿌리는 이 정도입니다. 자, 두 촉에 뿌리 이 정도고, 육 번은 십일 센티미터에 영 점 칠오, 영 점 팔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칠만 원 어, 책정을 했어요. 이것도 칠만 원. 자, 엽성이 좋아요. 이렇게.
음, 육 번이었습니다. 자, 육, 칠 번입니다. 칠 번 중투인데요. 세촉짜리예요. 아, 여기 이제, 어, 좀 이렇게, 예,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좀 아쉽죠. 정말 아쉬워요. 어, 높은 중투호로 이렇게 해서, 어, 상당히 이쁘게 잘 나오는데, 자, 어, 신화촉은, 어, 현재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깔끔하게 나옵니다. 뿌리는 자, 이게 이렇게 세 가닥, 네 가닥, 네 가닥이고요. 좀 약하죠? 어, 약해요. 좀 빈약합니다. 어, 신화가 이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예, 나오고 있고 세 촉짜리예요. 어, 십일 센티미터에 영 점 칠이고요. 십일에 영 점 칠이고, 음, 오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세 촉에 오만 원. 자, 요거는 어차피 이제, 어, 새롭게 시작한다고 하면은 이쁘게 잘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발색이 되고 있는 중이죠. 아, 이런 개체들이 무늬가 아주 이쁘게 잘 나옵니다. 자, 하여튼 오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음, 십일에 영 점 칠이에요. 자, 육 번입니다. 육, 아, 팔 번이죠. 팔 번. 칠 번 했고, 팔 번 중투예요. 이것도 한 초. 어, 뿌리는 이 정도입니다. 뿌리는 이 정도고요. 자, 떨어져 버렸어요. 떨어져 버려가지고 어쩔 수 없이. 자, 한 초. 변도 이게 좋고요. 모양새 참 이쁘죠? 중투치고는 약간 여기에 있어서 좀 아쉬운데요. 나머지 부분들은 아주 모양새가 이쁘고 황색의 그런 품종입니다. 자, 요거 음, 칠 센티미터에 영 점 육이에요. 칠에 영 점 육이고 요거 가격 오만 원 요것도 책정을 했습니다. 아까 그거는 세 촉이 오만 원인데요. 자, 요것도 한 촉이지만은 모양새가 더 이뻐요. 어, 뿌리로 어, 이제 이 정도로 생장점 다 살아있기 때문에요. 어, 배양하는 데는 괜찮습니다. 이것도 잘 보면 후육질이에요. 완전 후육질은 아니지만 새로 받으면 까랑까랑해질 겁니다. 그래서 어, 종자목으로 한번 어, 배양하시라고 어, 이제 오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아, 칠 센티미터에 영 점 오예요. 칠에 영 점 오. 자, 팔 번이었습니다. 자, 구 번입니다. 구 번 환엽의 삼 반입니다. 환엽 삼 반인데요. 황삼반이죠. 자, 두 촉이에요. 두 촉에 모양새는 참 이뻐요. 자, 이렇게 삼 반이 이렇게 다 들어있죠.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변도 좋고요. 자, 뿌리는 이 정도입니다. 약간 탄해 현상은 있는데요. 뿌리 길고 생장 좀 살아 있습니다. 두 촉이고, 자, 모촉을 보면은 모촉도 이렇게 해서 손밀이 많이 안 되고 후육질이에요. 이것도 어, 그런 개체고, 어, 가격은 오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두 촉에 삼 반이 요즘 그냥, 음, 근데 요즘 산에를 많이 안 가는 이유가 거의 안 가지만 못 가지만은 가도 그 가격이고, 그래서 어, 요즘은 그냥 이렇게. 하여튼 이쁜 삼 반이에요. 황산반. 환엽의 황산반 오만 원 책정했습니다. 자, 십 번입니다. 십 번 환엽의 서반입니다. 아, 촉수는 뭐 세촉이라 볼 수 있고요. 자, 뿌리는 약간 이제 시커멓죠. 탄화현상 때문에 까랑까랑하지만 시커매요. 좀 아쉬운 부분은 있습니다. 아, 무늬는 이제 이렇게 해서 잘 드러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변은 상당히 환엽의 어, 청이 좋아요. 청도 좋고 무늬도 이렇게 발색이 되어지고 있고요. 자, 이 뿌리 때문에 어, 감안해서 칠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세척에 보면은 이게 이렇게 이렇게 들어있죠. 참 좋은 종자인데요. 어, 좀 아쉬운 부분은 있어요. 하여튼 세촉, 세촉으로 보고, 어, 구, 이게 십오 센티미터에 일 점 영 나옵니다. 십오에 일 점 영 나오고 가격은 칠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칠만 원. 자, 이렇게. 자, 십 번이었고요. 자, 명명품 꽃물, 어, 태국문입니다. 태국문 촉수가 태국문이 다섯 촉이에요. 이십삼 센티미터에 일 점 영까지 나옵니다. 이십삼에 일 점 영까지 나오고 뿌리 상당히 괜찮고요. 자, 이렇게 작은 좋아요. 근데 약간 조금 이쁘게 수형이 잡혀주고 하면은 참 이쁠 텐데 그러지 못해서 아쉬운 부분이 있고요. 어, 가격은 팔만 원 책정했습니다. 이십삼에 일 점 영 다섯 촉짜리 태국문 중투복색 태국문이었고요. 어, 팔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뿌리 좋아요. 종자목 어, 빠른 시간에 꼭 확인할 수 있겠죠. 어, 세력이 좋으니까요. 이렇게 팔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자, 십이 번입니다. 십이 번 홍화소심이에요. 청홍소입니다. 아, 색감 너무 좋대요. 와, 참 빨간색이 참 이뻐요. 이 점 오 촉입니다. 종대 하나 있고 두 촉에 이 점 오 촉. 어, 종대 빼면 두 촉인데요. 어, 작은 이 정도예요. 어, 뿌리는 상당히 괜찮습니다. 생리가 좀 살아있고 벌브 두 개 있고요. 어, 이렇게. 어, 상당히 그래도 이쁜 품종이고, 어, 종자목으로, 어, 추천드리고요. 이십 센티미터에 영 점 팔 나와요. 이십 센티미터에 영 점 팔 나오고, 자, 이거는 십칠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십칠만 원 청황소. 그래도, 어, 참 인기 품종입니다. 어, 청황소 참 이뻐요. 어, 홍화소심치고는, 어, 상당히 이쁜 그런 개체입니다. 아, 두 쪽에 십칠만 원 요거는 책정을 했어요. 청황소.
자, 십삼 번입니다. 십삼 번 이게 불꽃이에요. 인기 품종이라고 하는데 저는 음 그냥 하여튼 어, 불꽃 뭐 말씀을 드리기가, 왜냐면은 이렇게 비싼지 좋은지는 몰랐어요. 정말 좋은지는 몰랐습니다. 근데 어, 전시에서도 어, 꽃이 되게 이쁘대요. 물론 황화들은 다 이쁜데 유별나게, 그러니까 많이 퍼지지 않은 그런 품종이다 보니까는 더욱더 작도 괜찮고요. 전진촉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여섯 입장, 일곱 입장, 뭐 요거까지 하면은 뭐 그냥 더 그죠. 하여튼 작은 좋아요. 총 이제 불꽃 어, 세촉이고요. 어, 이십 센티미터에 영 점 팔 나옵니다. 이십에 영 점 팔 나오고. 그래서 이제 친구분한테, 친구한테 가져왔는데, 어, 이야, 이거, 그래서 저는 그냥 하여튼 모르겠어요. 어, 이렇게 뭐 시중에 보니까는 뭐 이쁘대요. 아니 비싸대요. 음, 한 이십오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이십오만 원 불꽃. 자, 이렇게 뿌리에 상당히 좋고요. 자, 벌브도 하나 있고, 단지 바로 털어가지고 이렇게 보여드리는 게 다 묻어있죠. 이렇게 어, 자기 좋다는 거죠. 이렇게 깔끔하고 이십오만 원 불꽃 책정을 했습니다. 이십 센티미터에 영 점 팔이에요. 자, 십사 번 살구입니다. 황화 살구. 촉수가 어, 네 촉이에요. 네 촉. 촉수가 네 촉이고 살구 뿌리 이 정도고요. 이렇게 이렇게. 자, 팔만 원 책정했어요. 팔만 원. 이런 거는 솔직히 꽃 달고 이렇게 하면은 전시회 때나 이렇게 촉수가 지금 네 촉이가 자기 좋잖아요. 상당히 좋아요, 자기. 제 상작인데, 어, 이런 거는 키워가지고 이제 몇 촉 더 늘려서 키워가지고 이렇게 전시회 때 써먹어도 충분하거든요. 어, 팔만 원 팔기는 조금은 좀 아깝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하여튼 뭐 시세가 그러니까요. 요즘은 네 촉에 이십사 센티미터에 일 점 영 나오고요. 어, 살구 황화 팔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자, 마지막 십오 번 여울입니다. 여울 주구만데요. 어, 대주예요. 일곱 촉입니다. 꽃대가 안 달아서 좀 아쉽지만 뿌리는 조금은 촉수에 보면 좀 짧은 뿌리가 많이 있죠. 어, 그러나 이 정도 가닥수는 많아요. 자, 요거는 판매 안 되면 <laughs> 제가 키울 거예요. 고민 고민 하다가 어, 이렇게 한번 서로 보이는데요. 왜냐면은 어, 솔직히 이렇게 대주 같은 경우에는 키우기도 힘들고요. 어, 보통 시중에 보기도 힘들어요. 다 찢어서 이렇게 판매를 하기 때문에 충분히 꽃 달면은 여울이 솔직히 주구마치고는 A급 정말 좋은 그런 주구마거든요. 정말 좋아요. 하다 보니까 아, 아주 비싼 그런, 그래도 인기 있는 그런 품종이고, 전시에 나가서 꽃이 피면은 아, 주구마에서는 A급의 주구마가 아닌가, 어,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현재 일곱 초 이십오 센티미터 일 점 육 나오고요. 요거는 십팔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좀 내렸어요. 더 받으려고 하다가 내린 겁니다. 자, 일반 저기 뭐냐 그냥 갖고 가 매장에 갖고 와서도 그 이상은 이렇게 나오는 그런 개체예요. 워낙 자기 좋기 때문에 정말 좋아요. 자기 이렇게 하여튼 십팔만 원 어, 책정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 확인해 봤고요. 자, 필요한 개체는 댓글보다는 전화 문자 주셔서 이쁜 개체 많이 소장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